오늘은 제가 트리트먼트, 홈 케어 집에서 하는 거 알려드릴게요. 집에서 홈 케어 트리트먼트 하는 거 힘드시지 않으셨어요? 어떤 제품을 내가 써야지 나의 뿌리 볼륨과 나의 모발이 훨씬 더 풍성해 보이고 그리고 하루하루 썼을 때 개선되는 걸 느낄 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금 머리를 물을 묻히고 왔거든요. 제 머리가 이 끝에는 탈색하고 염색하고 이게 너무 상했잖아요. 근데 화면으로 볼 때는 굉장히 좋아 보이잖아요. 홈쇼핑하거나 이럴 때. 이렇게 봐요. 이게 빗질도 안 되죠. 빗질도 안 돼요. 제가 만든 트리트먼트예요. 저는 이렇게 푹 떠요. 이렇게 푹 떠서 비벼요. 그래서 한 번에 자꾸 해요. 그냥 이렇게. 물에 젖었을 때 빗질하는 거 별로 선호하지 않아요. 많이 상했을 때. 왜? 머리카락이 빠진다고 했잖아요. 샴푸 영상에서 머리카락이 부서져 가지고 빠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그냥 저는 이렇게 해서 그냥 발라요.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이렇게 바른 다음에 이렇게 해서 고무줄 있으면 고무줄로 딱 하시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핀셋 같은 걸로 하고 이런 거 타올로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놓고요. 저 할 일 해요. 화장실 청소하고 싶으면 화장실 청소하고, 아니면 뭐 영어 공부하고 싶으면 영어 공부하고. 아, 이건 별로 안 예쁘다. Yes. 이렇게 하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샵에선 도대체 어떤 제품을 써요? 보여드릴게요. 오늘 여기 이거는, 아유, 어머, 이거는 살롱 전문 제품이에요. 케라스타즈에서 나온 건데 제가 원하던 게 나온 거예요. 원래 샵에서 쓰면 굉장히 고농축이라 한 번 하면 일주일 정도 샴푸를 해야지 그 끈적거리는 게 다 나갔거든요. 제가 한번 써봤어요. 제가 의심병이 되게 많잖아요. 샘플 조금씩 주세요 해서 제가 집에서 먼저 써봤는데 대박 좋은 거예요. 왜 좋냐? 이거는 공기 반 그리고 단백질 반으로 이루어져서 이게 하고 나면은 끈적거리지 않고 샤방샤방하고 내 머리가 풍성해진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저희 트리트먼트를 만들 때 그거를 기본으로 해서 만들었는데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거는 캐비어예요. 캐비어인데 이것도 샵에서 고농축을 하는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안에 알갱이가 몽골몽골몽골몽골 있어요. 그래가지고 보이시죠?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어우, 아까운 거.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해서 이걸 쫙 짜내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쫙 짜내는 거예요. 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팩을 같이 이렇게 믹스를 해서, 이건 샵에서 케어하는 건데 두피부터 같이 발라줘요. 이거를 하고 났을 때 모발이 굵어진다라는 느낌을 저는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요. 홈 케어 제품도 정말 좋은 걸 선택해서 하셔야 되지만 살롱 전문가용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효과 면에서 보면 훨씬 더 좋겠죠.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알갱이가 축축축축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걸 머리에다가 싹 발라주는 거죠. 머리카락에다가, 그리고 두피에다가. 이제 제가 만든 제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만들었냐. 두피 라인 따로, 모발 라인 따로. 이게 두피에 열 내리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제가 만들었지만 너무 잘 나왔어요. 그래서 제클린 나는 두피에 열이 나. 두피가 근질근질거려. 근데 저는 정말 제 두피가 근질근질거리고 막 그래서 이거를 진짜 꾸준하게 썼거든요. 솔직히 처음에 나왔을 때 난 쟤 별로야. 반신반의했어요. 쓰다 보니까 예술이더라고요. 제가 이거랑 짝꿍으로, 이건 moisture거든요. 정말 유분기라는 걸 싹 뽑았어요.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매일매일 2시간, 3시간씩 이런 식으로 발라놓고 있었거든요. 나중에는 거짓말이 아니라 모발이 탱탱하면서 굵어지는 듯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 이걸 세트로 두피 그리고 모발. 머리 커트는 한 달에 한 번, 3개월에 한 번, 6개월에 한 번 하셔도 돼요. 하지만 모발은요, 자라나오면 죽어있는 상태라 죽어있는 그 머리카락에 파마하죠, 염색하죠, 드라이하죠, 견딜 수가 없어요. 에센스는 정말 우리가 그냥 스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트리트먼트는 내 머리카락에 단백질과 이 수분을 공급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 제품을 만들기 전에는 제클린 너 뭐 썼니? 저는 이거 썼어요. 그 케라스타즈에서 나오는 건데 염색 샴푸 라인의 그 짝꿍이거든요. 이것도 굉장히 풍성한 장미향이 나면서 너무 좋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부드럽게 해줄 수 있는, 그리고 머리를 말렸을 때 끈적거리지 않고 떡지지 않고, 저는 항상 모발이 제가 머리숱이 없어서 가늘고 얇아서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건 떡지지 않고 뭉치지 않고 기름지지 않는 거, 이거 너무 좋고요. 그리고 또 르네 휘테르, 제가 되게 좋아했던 상품이에요. 근데 제 제품이 나오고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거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내돈내산 협찬을 받거나 뭐 협찬해 주시잖아요. <laughs> 제가 제 돈 주고 살 정도로 그냥 되게, 왜냐하면 이게 기름지지 않고 떡지지 않더라고요. 기름지고 떡지면 내 얼굴을 망치더라고요. 저는 360도 볼륨을 항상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비교해보세요. 그리고 아, 제클린이 픽한 거, 제클린이 얘기했는데 한번 써보자. 써보세요. 절대 후회하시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쓰면서 좋았던 거, 그런 거 소개해드리고 싶고요. 전문가용은 아시잖아요. 전문가용은 뭐가 소스가 달라도 다르다는 거. 그렇지만 홈 케어도 중요하다. 근데 제가 아까 머리를 어떻게 했어요? 그냥 뭉쳐가지고 막 그냥 주물주물거리고 탁 올려놨잖아요. 왜 그랬냐면 저는 블리치도 하고 염색도 하고 너무 많이 상해가지고 이렇게 발라놓고 빗질하잖아요. 오히려 모발이 끊어지지 않고 저는 이렇게 하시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샴푸도 할 때 미리 전에 빗질 하라 그러잖아요. 근데 모발이 너무 상했다 그러면 미리 빗질하지 마세요. 모발 다 끊어져 나가요. 그러지 마시고 샴푸 다 하시고 트리트먼트나 린스 같은 거 바를 때 여기 지금 많이 뭉쳐 있잖아요. 굉장히 무섭게 뭉쳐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보세요. 너무 무섭죠? 이거 제품을 발랐는데도 머리 끝이 무섭게 이렇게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빗질해 주세요. 끝에를. 홈 케어가 저는 쉬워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렇지 않아요? 그냥 저는 이 끝에부터 이렇게 해요. 우리 직원들이 저 머리 트리트먼트 해준다 그러면 됐다 그래요. 제가 해요. 어떻게 하냐? 그냥 막 발라요. 그리고 한참 내뒀다가 그냥 빗질해요. 그러면 머리 헹궜을 때 너무 좋아요. 이제 다 됐죠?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해주냐? 이렇게 해서 손으로 그냥 이 손에 열감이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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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물주물주물 거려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근데 만약에 우리 구독자님들, 아, 난 시간 싫어, 나 귀찮아, 이 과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일 보세요. 하고 싶은 거 하세요. 발라만 놓고. 그러고 나서 머리 헹구고 나면 이제 여신의 이제 머리가 되는 거죠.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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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나서 이제 헹궈주시면 돼요. 머리카락은 관리를 계속 해주셔야 돼요. 우리 고객님들이 이제는, 아, 제가 자꾸 고객님이라고 그래요. 죄송해요. <laughs> 구독자님, 제가 아직 유튜브에 베이비랑 홈 케어 트리트먼트 정말 실망 많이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동안. 왜? 집에서 트리트먼트 하면 왜 이렇게 떡이 지고 얼굴은 대문짝만하게 커 보이고 막 그러시잖아요. 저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얼굴이 갸름해 보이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볼륨이 살아야 돼요. 근데 그 볼륨이 살려면 어떻게 살아야 돼요? 머리가 건강해야 볼륨도 잘 살아요. 막 물미역 같아요. 저는 너무 싫어요.
샴푸도 그렇고 트리트먼트도 그렇고 물미역 같은 제품은 선호하지 않아요. 아마 느끼실 거예요. 물미역 같은 거 하루 했다가 그 다음날 보세요. 기름기가 있는 대로 껴가지고 얼굴이 막 이만해 보이시거든요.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건 이제는 가벼운 거, 가벼운데 내가 지속적으로 했을 때 효과를 느끼는 거, 그게 저는 우선이라고 생각해요. 구독자님, 저 보세요. 빗이 술술 내려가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렇게 샤방샤방해요. 이렇게 이렇게. 아, 지금 제 머리 어때요? 너무 좋죠? 너무 부드러워요. 보송보송해. 보송보송. 지금 이렇게 보송보송보송. 저는 이게 너무 감탄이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고 떡지지 않고 너무 좋아요. 이왕이면 제품을 더 느끼시려면 시간 스타일을 오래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저 이제 끝났어요. 너무너무 가볍고 상쾌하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 있죠? 홈 케어 꾸준하게 관리하시면 우리 구독자님도 모발 미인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트리트먼트라는 건 이 머리가 정말 죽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관리하시는 게 가장 제일 베스트고요. 꾸준함 앞에서는 이길 자가 없다는 듯이 관리를 하니까 저는 굉장히 가늘고 얇은 머리였는데 느낌 자체가 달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님들도 할 수 있어요. 좋은 성분의 제품을 선택하셔서 아름답게 관리하세요.